전국에 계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응한센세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여러분 구독자가 900명을 돌파했습니다. 남들은 뭐 약간 뭐야 이거 10만이나 이럴 때 이렇게 막 하던데, 저는 여러분 900명이지만 저는 900명이 절대 작은 숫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 아직도 구독해주신 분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혹시나 주변에 일본어를 좀 배우고 싶어하는 우리 학생들이 있으면 응한센세 강의 추천하면 아주 잘 찍어놨거든요. 많은 홍보 부탁해요. 갑자기 민망하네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이번 컨텐츠는 뭐냐면 응한센세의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도전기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8월 8일에 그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있어요. 제48회. 그래가지고 거기에 제가 심화에 응시했거든요. 심화는 80점만 넘으면 1급을 딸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래가지고 80점을 꼭 넘기 위해서 지금 8월 2일인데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제가 합격할 수 있을까요? 아무튼 제가 오늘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 영상에는 일주일 동안 공부하는 모습이랑 그 다음에 한국사 시험 치러 가는 모습, 그 다음에 가채점까지 하는 모습을 한번 영상으로 담을까 합니다. 솔직히 지금 많이 긴장하고 있어요. 얘들 그 학생들한테 맨날 공부해라 하는데 제가 그 시험에서 약간 막 60점 나오고 70점 나오면 이렇게 민망하잖아요. 아무튼 애들한테 근데 그렇게 나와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<laughs> 최선을 다해가지고 제가 1급을 꼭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제가 80점 넘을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댓글도 남겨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아무튼 아직까지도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재밌는 컨텐츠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